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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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.3 평화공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원을 한번 둘러볼 안내를 맡은 박경훈이라고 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저는 멕시코에서 유학 온 호세 마누엘입니다.
저는 제주중앙여자고등학교 3학년 김나연이고요. 만화를 그리고 있어요.
이곳 4.3 평화공원은 4.3으로 희생된 분들을 추념하고 일종의 역사 교훈의 현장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조성되었는데, 그냥 스치고 지나가던 것들을 좀 한번 토파보는 그러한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.
네.
자, 저쪽으로 올라가 볼까요?
냉.
네.
이 4.3 평화공원은 국가 운영 예산으로 지금 여기 운영되고 있죠. 왜냐하면 그건 4.3이 이제 국가폭력의 희생이라는 측면이 크기 때문에 당연히 국가가 해야 될 일이기도 하죠. 우리 그 민주화 운동의 결실이기도 해요. 군사독재 시대가 지나고 1987년 6월 민주항쟁이 일어난 이후에 본물처럼 이런 민주적인 여러 가지 요구들이 이루어졌는데, 그 중에 제주도 지역에서는 4.3 문제 해결에 대한 욕망이 가장 컸어요. 온 도민이. 우리가 지금 걸어가는 여기가 위령광장이라고 불리는 그런 장소인데, 이곳의 가장 큰 의미는 매년 4월 3일 4.3 희생자 추념식이 열리는 장소예요. 추념식이 처음 시작된 거는 40주기 때부터 시작이 됐어요. 그때는 민간에서도 시민사회 중심으로 4.3 연구소라든가 이런 데를 중심으로 해서 4.3 추념식이 있었고, 또 그 전에 군경 유족 중심으로 해서 민간인 희생자 추념식이 있었죠. 두 개가 나눠져 가지고 이렇게 반복했던 시간이 있었어요. 4.3 해결 과정과 이런 과정 속에서 추념식도 양쪽에서 찢어져서 하다가 합쳐지고 다시 이곳저곳에서 하다가 이 자리에 안착된 거죠. 이곳은 4.3 평화공원에서 가장 신성한 공간이라고 볼 수 있죠. 영령들을 추모하는 공간이기 때문에. 근데 여기 보면 이 여러 시설물들이 있는데, 조금 뒤로 물러나서 보면 지금 여기 까만 오석으로 되어 있는 이 아치형 탑은, 아치탑은 이게 검정색이라는 게 추모의 의미를 갖잖아요. 검은 리본 표현하듯이. 그래서 이 전체 공원에 있는 그 영령들을 위령하고 추모하는 의미를 담은 그런 상징성을 담고 있습니다.
자, 오늘 우리 답사를 마치고 우리 호세 학생하고 나인 학생은 어떤 생각 들었는지 궁금하네.
먼저 오늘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사실은 외국인 관점에서 4.3 사건은 우리 사회가 변화를 구득하고 싶다면 당연히 고려해야 한 비극이에요. 그래서 멕시코 돌아갈 때 제 친구들에게 꼭 알리고 좀 평화와 인권의 4.3 정신을 잊지 않겠습니다.
아이고, 그럼 우리 나인은 어땠어?
아, 예. 저는 저 스스로도 기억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저도 저만의 방식으로 4.3을 표현하고 그런 만화를, 작품을 만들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 그렇게 해서 저의 위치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고 싶어요.
아이고.
오, 화이팅!
야.
<laughs>